손흥민 엠엘에스 리그 삼십 라운드 선발 출전 스탯. 산호세 어스케이커스와 원정 경기 사 대 이 승리. 선발 출전 팔십 분 활약. 볼터치 오십이 회. 공격 포인트 일 회 한 골 득점. 패스 정확도 십육 회 중 십삼 회 성공, 성공률 팔십팔 퍼센트. 유효 슈팅 일 회, 골대 빗나간 슈팅 일 회, 키패스 일 회. 그라운드 경합 육 회 중 삼 회 성공. 최종 평점 칠 점 사 점. 이영준 리그 육 라운드 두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 스탯. 로잔 스포르와의 홈경기 삼 대 일 승리. 후반 육십오 분 출전 이십오 분 활약. 볼터치 이십 회. 공격 포인트 일 회 한 골 득점. 패스 정확도 구 회 중 팔 회 성공, 성공률 팔십구 퍼센트. 유효 슈팅 일 회, 오프사이드 일 회, 드리블 일 회 성공. 그라운드 경합 사 회 중 이 회 성공. 최종 평점 육 점 팔 점. 김민수 리그 오 라운드 평점 및 스탯. 코르도바와의 홈경기 삼 대 일 승리. 선발 출전 구십 분 풀타임 활약. 볼터치 삼십팔 회. 공격 포인트 일 회 한 골 득점. 패스 정확도 십육 회 중 십사 회 성공, 성공률 팔십팔 퍼센트. 유효 슈팅 이 회, 골대 빗나간 슈팅 일 회, 결정적 기회 놓침 일 회, 키패스 일 회, 재친 드리블 삼 회 성공. 그라운드 경합 십일 회 중 육 회 성공. 최종 평점 팔 점 이 점 팀 내 이 등 평점. 이외에 더욱 재밌는 축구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포츠맨을 찾아주세요.